남북한 동포 교포 여러분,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동강티비입니다. 북한의 주요 동향을 중심으로 한반도 정세를 알아보는 조선 정세 시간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의 덫에 갇힌 북한, 김정은이 가진 위드 코로나의 공포, 이런 주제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코로나 뭐 끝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우리는 뭐 위드 코로나 전환한 지 오래죠. 유럽은 뭐 이미 오래됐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영국은 실내 마스크 해제, 주점 박물관 제한 조치 해제 이런 것들, 덴마크는 이월부터 완전히 사실상 해제 철폐했고, 중국도 지난해 연말 십이월 칠일부터 방역 완화 조치를 발표했고 위드 코로나 전환했죠. 우리는요, 오월 십일일 날 윤석열 대통령께서 팬데믹, 그러니까 유행병이란 얘기입니다. <laughs> 우리 시청자들이 다양해서 북한 분도 계시니까 일상으로 왔다 선언했고, 사실상 이제 엔데믹, 이제, 이제 풍토병, 이제 전염병, 비상전염병이 아니라 그냥 같이 사는 거로. 그런데 북한 볼까요? 자, 이게 언제냐면 삼월 이십일일 날 나온 방역, 비상방역 특집 프로그램이죠. 이 이외에도 계속 나왔어요. 자, 이천이십 년 감염자 팔천 몇백만 명, 사망자 백팔십이만 명, 이천이십일 년 사망자 삼백육십만 명, 이천이십이 년 사망자 백이십삼 명. 무섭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 다음 또 볼까요? 자, 요건 삼월 이십일일 날 오변이 비루스, 그 다음에 재감염, 혼합감염, 보건상황 더욱 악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죠. 악성 전염병. 북한에서는 코로나 십구를 악성 전염병이라고 그러거든요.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계속 유지하기로, 유지하기로 결정. 세계는 지금 위드 코로나 전환할 때예요. 삼월이면. 비상방역 철저히 견지, 비상방역 최대의 경각심, 무조건적인 집행정신. 이게 삼월이에요. 자, 오월 볼까요? 오월 이 사진 보세요. 오월 오일, 오일 지금 보시는 게 조선중앙텔레비전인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코로나 십구 재감염 혼합감염 밑에 써 있죠. 세계적인 보건위기 악화. 아니, 이천십삼 년 오월 오일이면 위드 코로나 전환하고 아무도 신경 안 쓸 때 아니에요. 중국까지 다 전환하고. 근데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세계적인 보건위기 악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오월 십오일 날 조선중앙텔레비전입니다. 이게 여, 저녁 여덟 시 뉴스. 북한은 여덟 시가 메인 뉴스거든요. 여러 나라 지역에서 엑스비비 일 십육 감염률 증가라고 심각하게 지금 이게 국제뉴스 첫 코너예요. 그러니까 북한은 이천이십 년 일월 말 이후로 코로나 비상사태 선언한 이후로 국제뉴스의 첫 뉴스가 항상 이거였어요. 큰일 났다. 코로나 난리 났다. 세계적으로. 이건 오월 십칠일 그 조선중앙텔레비전이기도 뭐라고 써있죠? 왼쪽에 전인민적 방역의식과 각성을 견지하자. 뭐에 대해서요? 코로나에 대해서. 그 다음 비상방역 사업을 변함없이 모든 사업의 첫 자리에. 이게 매일 나와요. 이렇게 매일 나왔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언제부터요? 이천이십 년 일월 말 국경 봉쇄한 이후부터. 자, 오월 십칠일 날 그 나온 뉴스인데 이게 뭐냐면 이 김정은 위원장이 우주개발국 옆에 있는 저 조그만 하얀 모자 쓴 여자애가 김주애예요, 딸. 간 거거든요. 요 둘만 마스크 안 썼죠? 사람들 다 마스크 수 있잖아요. 오른쪽 지금 농, 농사 지러 가는 사람들이 농사 야외인데도 마스크 다 썼죠, 지금. 오월 십칠일인데. 이번엔 노동신문의 보도 경향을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게 오월 팔일입니다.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비루스, 이제 북한은 비루스, 바이러스를 비루스라 그래요. 비루스 감염증 피해 상황에서 매일 켜졌어요. 육억 팔천칠백칠십이만 사천여 명 감염, 육백팔십칠만 팔백여 명 사망. 미국에서 변이 비루스 급속히 전파, 오월 팔일 큰일 난 것처럼 보이죠? 아시아에서, 유럽과 아메리카 지역에서. 이게 노동신문에 매일 나왔어요. 이렇게. 자, 이거 오월 십이일 거예요. 똑같죠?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 피해 상황, 아시아에서, 유럽과 아프리카에서 육억 얼마, 얼마 사망, 얼마 사망. 이거 보면 정말 공포스럽죠. 자, 이거 오월 십육일 날입니다. 여러 나라와 지역에서 악성 전염병 계속 전파, 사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오월 십칠일 남조선에서 악성 전염병자 수 계속 증가. 이제 남한 얘기하네요. 오월 십팔일 남조선의 대유행병 전파 상황. 지금 전 세계는 with 코로나 엔데믹 다 지났잖아요. 그러면 북한만 왜 이러죠? 지금 여러분 보셨지만은 계속 비상 상황이죠. 북한은 마스크 쓰고 있고, 실내는요 심지어 한 칸 건너 앉게 합니다. 마스크 쓰고 한 칸 건너가기. 야외 농사 짓는 사람도 마스크를 써요. 그럼 김정은 위원장도 알 거 아니에요. 북한 주민은 모르죠. 전 세계가 이렇게 코로나가 안정된지는.
그러나 최근 변화의 모습이 있고요. 오월 말부터는 코로나 관련 보도가 대폭 줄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칠월 일일 날 노동신문에 마스크 안 쓴 장면이 최초로 포착이 됐고, 칠월 삼일에는 대부분의 노동신문 사진이 마스크를 안 쓴 장면이 나왔고요. 칠월 사일에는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에 김만유 병원, 병원에서만 마스크를 쓰고 나머지는 다 안 썼어요. 그러니까 칠월부터 아마 일반인들 마스크를 안 쓰는 쪽으로 특수한 병원 같은 특수한 장, 장소는 빼고 정한 것 같고요. 그러나 공식 발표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든 다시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 이제 마스크 착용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으로 현재 추정이 됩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의 딜레마를 볼까요? 뭐가 고민인지. 비상방역 체제를 계속하니까 고비용 구조예요. 지금 힘들어요. 북한 주민의 피로감이 가중됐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비상방역 체계. 뭐 중간에 비-, 방역대전 성공했다고 그러지만 잠깐 며칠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거의 삼 년 반 동안 비상방역 체계를 유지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국경 봉쇄했죠? 힘들잖아요. 완전 국경 자유화해야 되는데 지금 철도하고 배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경제난이에요. 해외 파견 노동자, 북한 노동자가 삼 년 동안 근무하면 들어가거든요. 삼 년 근무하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국경을 닫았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삼 년 이후 지금 육 년 반 동안 못 들어오는 거예요. 별 문제가 다 있어요. 그, 그 사이에 사망한 사람 시체들은 냉동실에 지금 병원에 보관되어 있고 안타깝죠. 엄마 같은 경우는 지금 애들이 육 년 반 동안 못 보는 거예요. 거기다 북한 당국도 고민이에요. 매일 사상교육 시켜야 되는데 사상통제 어렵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들게 거주지 이탈하죠. 탈북하려고 지금 북한, 중국 내부에서 숨어있는 사람들도 꽤 있다고 그래요. 고향에 돌아가면 향수 문제가 지금 너무 많아요. 그럼 열어야 되는데 왜 못 여느냐? 자, 이 사진 보세요. 바로 중국 학습 효과예요. 언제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신장위구르 우루무치에서 화재가 났는데 그때 비상방역 조치로 소방차를 못 가게 했다, 문을 잠갔다, 그래서 사망자가 증가했다. 중국이 뒤집어졌어요. 이제 중국도 이제 폭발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들이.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중국 대학생들이 시작됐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중국 대학생 시위 현황이에요. 아시죠? 기억나시죠? 백지 시위, 검열 통제에 항의하는 거예요. 그때 시진핑 하야 공산당 물러가라 구호까지 나왔어요. 물론 확산된 건 아닙니다. 일부 나왔어요. 이거는 경천 동지할 일이에요, 중국에서. 시진핑 삼, 삼 년이면서 지금 시진핑 왕국을 만들고 지금 가고 있는데 시진핑 물러나라까지 나오니까 중국, 중국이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죠? 알았어, 알았어 해서 십이월 칠일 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날 우루무치 사건 있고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위드 코로나 전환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안타깝죠. 거기 보세요. 중국이 의료체계가 안 좋거든요. 길거리의 수액까지, 길거리에서 수액 맞, 길거리에서 지금 그 수액 맞는 거예요, 지금 이게. 칭다오 하루 오십만 명, 어마어마하죠. 오른쪽 사진 보세요. 화물 컨테이너 창고 선반의 시신 보관. 지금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만 의료체계가 붕괴한 거예요. 북한은 어때요? 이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의료체계가 중국의 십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 오죽하면 이 사진 보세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가정에서 마련하신 약품들을 조선노동당 황해남도 해주시 위원회에 보냈다. 약이 없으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자기가 쓰는 약을 보낸 거예요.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이게 뭐라고 써있죠, 사진에? 사랑의 불사약입니다. 김정은이 보낸 약이 사랑의 불사약이래요. 김정은이 보낸 약 보고 나섰대요. 약국에 가야 약이 있어야지 어떻게 김정은, 김정은 약을 가지고 있습니까? 황해남도 인민들이 외, 터치는 심, 심장의 외침, 위대한 김정은 원수님 만세. 왜? 몸소 가정에서 준비하여 보내주신 상비약품과 당 중앙의 성의껏 마련한 약품을 보냈다는 얘기예요. 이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맨날 미사일 쏘고 그러지만 전 세계 유일의 코로나 백신 미접종국이에요. 백신 지원 거부했거든요. 지금 백신 접종 언제 이제 맞자고 어떻게 말해요? 실기했죠. 방역 기적을 선언했잖아요, 본인들이. 이제 와서 백신 접종하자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명분이 없죠. 위드 코로나 전환 타이밍을 상실했어요. 힘들더라도 위드 코로나 전환했어야 되는데 중국까지 이미 다 전환했어요. 지금 명분이 없어요. 국제적 고립 속에 위드 코로나 전환할 명분이 없어요. 근데 국제적 고립 장기하고 구월이면 항저우 아시안게임 하거든요. 이거 안 갈 수 없거든요. 가려면 위드 코로나 전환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은 위드 코로나의 덫에 갇혔다. 그동안은 좋았죠. 딱 맞고. 최근 코로나 비상방역 기조를 약간 완화를, 보도 경향을 보면 완화하려는 경향이 보이거든요. 비상방역을 계속하느냐 아니면 위드 코로나 전환하느냐, 두 개 다 김정은에게는 지금 두려움이에요. 자, 비상방역을 계속하면 어떻게 되죠? 그 천하의 시진핑에서도 어떻게 됐어요? 백지 시위가 일어났죠? 중국에서 백지 시위 당에 시진핑에 저항한다는 건 상상을 못했는데 인민들이, 주민들이 저항을 한 거 아니에요. 김정은이 무섭죠. 이런 일이 일어날까 봐. 그러니까 전환해야 돼요. 근데 전환하면 어떻게 되죠? 위드, 위드 코로나 전환하면 중국이 시신에 싸, 시, 길거리에서 수액 맞고 창고 컨테이너에 시신까지 쌓아놨는데 북한의 열 배나 좋은 의료체계를 가진 중국이, 북한은 어떻게 되겠어요? 의료체계가 완전히 붕괴되고 끔찍한 의료 현실이 다가서겠죠? 두 가지가 다 김정은의 고민인 거예요. 김정은 위원장은 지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는 거죠. 여느냐 마느냐, 코로나에 덫에 빠진 거고, 두 시나리오 모두 김정은에게는 두려운 상황입니다. 안타깝죠. 자, 이 코로나에 덫에 빠진 북한, 위드 코로나 전환을 두려워하는 김정은의 공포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조선정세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보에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